안녕하세요. 진약사입니다. 염증, 피부, 두뇌 개선, 또 혈액순환, 이렇게 제가 네 가지 정도를 대략 꼽아 보았는데요. 이 네 가지에 가장 탁월하게 정말 순식간에 효과를 볼 수 있는, 이렇게 말하면 너무 좀 과장같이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제 얼굴 보세요. 제 표정 보면 아실 거예요. 여러분, 하나도 과장이 아니라는 거. 저는 항상 제가 드리는 약을 쓰고 그 사람들의 피드백을 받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피드백을 받는 것. 이것을 일반화시켜서 어떤 몇 사람에게만 국한된 효과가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대체로 거의 모든 사람에게 적용할 수 있는가, 이것이 언제나 저희 관심사였거든요. 오메가3가 갖는 그 탁월한 효과가요. 제가 20년째 지금 오메가3를 추적해서 관찰해 보면서 봤을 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하나도 과장이 아니고, 근래 이제 저한테 오메가3 이야기를 듣고 드신 분들, 남자분이고 여자분이고 전부 다 입을 모아서 하는 말이 피부가 좋아졌대요. 정말 피부가 좋아졌다는 거예요. 젊은 학생들, 어린 아이들은 여드름이 없어지고요. 그 아이들도 얼굴이 물광 피부처럼 그래서 잘생겨졌다, 예뻐졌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피부가 좋아진다, 얼굴 색이 좋아졌다, 염증이 없어졌다, 이런 것은 오메가3 효과로서 볼 수 있는 피가 좋아진 결과라고 보면 돼요. 피가 좋아져서 혈액이 맑아지고 순환이 잘 되어서 오는 부수적인 효과가 피부가 좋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얼마나 이것은 바람직한 현상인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든 것은 오메가3의 효과, 혈행을, 그러니까 수족저림, 심장병이 있거나 당뇨병이 있거나 또 고혈압이 있거나 이런 사람들, 또 손발이 저리거나 이런 사람들에게 오메가3가 필요할 뿐만 아니라 정말 그 피부가 좋아지고 싶은 사람들, 또 만성적으로 몸에 관절염이 있거나 아토피 피부염이 있거나 이런 사람들한테도 아주 활용해 볼 수 있는 가치가 크다, 그 이야기도 전해드리고 싶지만, 또 한편으로 오메가3가 제 진약사 몰에 보면 종류가 많거든요. 그 여러 가지 오메가3를 어떤 그 구별점을 가지고 접근을 해볼 것인가, 그런 이야기를 오늘 제가 더 중점적으로 해드리고 싶어요. 보통 사람들이 오메가3 하면 조금 오메가3를 아시는 분들이 식물성을 많이 강조를 하시거든요. 식물성 오메가3를 먹고 싶어 해요.
왠지 동물성은 좀 몸에 해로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나 봐요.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은데요. 식물성 오메가3의 단점은 식물성이라서 사람들에게 일단 그 동물성이 줄 것 같은 그 막연한 불안감이 없는 점은 참 좋지만 식물성은 가격이 비싸요. 그리고 오메가3라고 하는 게 그 조성이요, DHA와 EPA의 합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 두 가지가 똑같이 오메가3인데 약간 그 안에 세부적인 효과가 좀 달라요. EPA가 주로 혈행 개선이에요. 피를 좋게 하는 것. 보통 성인병이 있는 사람들 그 고지혈증 있잖아요. 콜레스테롤 수치 높고 뭐 염증 수치가 높다, 뭐 중성지방이 높다, 이런 사람들은 EPA의 효과를 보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그 오메가3 제품이요, EPA 함량이 조금 더 높아요. DHA 함량이 약간 낮거든요. 이 DHA는 두뇌 개선에 탁월해요. 신경 두뇌 개선, 뇌신경 발달에 굉장히 좋은 뇌 영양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한 25년 전에 우리나라에 그때 많이 나왔던 아기사랑 분유나 뭐 그 당시에 유행했던 최신 분유들이 있었어요. 조제 분유. 그 분유 안에 오메가3 넣어가지고 더 고가로 팔고 그랬는데요. 제가 그 얘기 몇 번 제 영상에 담아드렸죠. 분유통 뚜껑을 딱 여는 순간에 제가 기겁을 했었다고. 그 당시에. 제 아이가 99년생이라 제가 선명히 기억하거든요. 뚜껑을 딱 열었을 때 거기서 생선 상한 냄새, 기름 쩔은 냄새, 프라이팬에 기름을 이렇게 쓰고 난 뒤에 제대로 닦지 않고 그걸 덮어놨다가 나중에 뚜껑 열면 거기서 나는 그 기름 상한 냄새 있잖아요. 그게 신선한 조제 분유에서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메가3를 조제 분유에 넣는다는 것 자체가 시행착오적인 발상이었던 것 같아요. 오메가3는 금방 산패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자연식품으로 뭐 생선 중에 등푸른 생선에 뭐 오메가3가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생선으로 오메가3를 섭취 불가능해요. 우리는 에스키모인들이 아니기 때문에, 바닷가에 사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많은 유통 경로를 통해 가지고 생선이 우리 식탁에 오르고, 또 그런 상태에서 가장 신선하다고 해도 또 그거를 조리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햇빛을 보고 열을 가하고 산소랑 만나면 오메가3는 금방 더 이상의 오메가3가 아닌 그냥 상한 기름이 되어버려요. 상한 기름은요, 차라리 안 먹는 만 못하거든요. 그래서 오메가3의 좋은 그 이점을 우리가 섭취를 하려고 하면 그 어렵게 뭐 들기름, 뭐 생들기름 짜서 먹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것도 식물성이긴 하지만 굉장히 그 효율이 떨어지고요. 오히려 산패된 기름을 먹어서 몸에 해가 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지금 이야기가 멀리 왔지만 식물성 오메가3를 보면요. 이게 식물성 오메가3가 미세 조류를 통해 가지고, 미세 조류, 그러니까 바다에서 나는 아주 이렇게 작은 조류를 이렇게 가공을 해 가지고 거기서 오메가3를 뽑거든요. 그러니까 이 원료를 생각해 보면 여러분 당연히 비싸다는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근데 이 미세 조류에서 추출한 식물성 오메가3는요, 제가 아까 EPA, DHA 말씀드렸잖아요. 거의 DHA로만 되어 있어요. EPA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혈행을 좋게 한다라는 그런 목적으로 오메가3를 먹는다고 하면 사실 식물성 오메가3는 별로 권하지 않아요. 미세 조류에서 추출한 오메가3는 EPA, 혈행에 좋은 EPA 함량이 거의 낮기 때문에, DHA가 높기 때문에. 그런데 또 이거를 역으로 바꿔서 생각해 보면, 제가 아까 DHA가 신경 발달에 좋다고 했잖아요. 신경의 영양 물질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린 학생들, 그러니까 혈행보다는 두뇌의 영양제로 쓸 수 있는, 써야 되는 그런 아이들한테는 오히려 식물성 오메가3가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 가격이 조금 비싸서 그렇지 DHA가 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뇌 영양제로 최고로 쓸 수 있다. 그리고 뭐 임신 중에 있는 이렇게 임신한 어머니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아기들 뱃속에서부터 이 뇌신경 발달이 맹렬하잖아요. 그런 경우에 엄마가 DHA가 위주로 되어 있는 식물성 오메가3를 먹는다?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식물성 오메가3는 또 좋은 점이 비린 맛이 이제 생선에서 추출한 게 아니기 때문에 비린 맛이 거의 없다라는 장점이 있는데요. 근데 이것도 약간 수정은 필요해요. 제품마다 좀 달라요. 특히 이제 제 진약사몰에 있는 오메가3가 세 종류가 있는데요. 프리미엄 RTG 오메가3가 있고, 그 다음에 클린 RTG 오메가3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식물성 오메가3가 있거든요. 근데 제 제품은 예를 들면 프리미엄 RTG 오메가3가 이게 일반적으로 말하는 그 생선에서 추출한 오메가3잖아요. 그런데 얼마나 기술이 발달하고 제가 좋은 원료, 최고로 프리미엄급 정말 그런 원료를 구입했거든요. 그걸로 만들었기 때문에 깜짝 놀라게 여러분 이거 씹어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비린 맛이 적어요. 그래서 뭐 일부러 씹어서 먹을 필요는 없지만 내가 도저히 알약을 삼키지 못한다 그럴 경우에 프리미엄 RTG 오메가3를 글쎄요, <laughs> 약간 비릴 수는 있겠지만 다른 것보다는 비린 맛이 적거든요. 그래서 먹을 수 있고, 정말 확실하게 확실하게 비린 맛 때문에 걱정이 되는 분들은 제가 제일 권하는 것이 프리미엄 RTG 오메가3보다는 클린 RTG 오메가3를 권해요. 이 클린 RTG 오메가3, 클린, 깨끗하다는 뜻이잖아요. 이게 명태를 원료로 해서 추출한 오메가3거든요.
생선 명태가요, 생선 중에서 제일 비린내가 없는 생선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깜짝 놀라게 이게 식물성 오메가3보다도 더 비린 맛이 적더라고요. 클린 RTG 오메가3가. 제 거 클린 RTG 오메가3는 또 굉장히 큰 장점이 이게 명태에서 추출한 거잖아요. 명태가 그렇게 피부에 좋대요. 명태가 그게 그 콜라겐이 그렇게 풍부하다 그러네요. 명태에서 오메가3만 추출했으니까 그 안에 콜라겐이 들어있다라는 거 제가 좀 고개가 갸웃해지는데요. 이상하게 결과적으로 콜라겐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오메가3를 피부 때문에 먹는다, 그런 목적이시라면 저는 제 제품 중에서 클린 RTG 오메가3를 드시라고 하고 싶어요. 저는 프리미엄 RTG 오메가3를 먹고 있거든요. 저것만 해도 피부가 충분히 좋아지더라고요. 저는 또 혈행도 문제가 있어서 프리미엄 RTG 오메가3를 먹고 있는데, 클린 RTG 오메가3 저희 딸들이 엄마 이것보다 좋은 피부약이 없어요, 저한테 강조해서 말하고, 제가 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써봤을 때 클린 RTG 오메가3가 좀 더 피부에는 낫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DHA, EPA 합으로 보면요, 그 함량이 이제 높은 것이 좋은 오메가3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는 제 거 세 가지 오메가3 중에 프리미엄이 가장 좋아요. 그래서 정말로 뭐 성인병이 있고 당뇨병이 있고 또 여러 가지로 몸에 염증이 있고 뭐 이렇게 심장병이 있거나 몸에 혈행이 더 걱정이 되시는 분은 그냥 아무 다른 생각 고민 없이 프리미엄 RTG 오메가3를 하루에 2알이나 3알 정도를 드세요. 그러면 확실히 효과가 좋아요. 정말로 심장병이 있는 분들은 병원에서 쓰는 항혈전제 용량을 조금 낮추시고요. 그 대신에 오메가3를 2알이나 3알로 늘려서 먹어보세요. 한 달 정도만 테스트해서 써보시면 여러분들 스스로 체감을 하실 거예요. 어떤 게 더 좋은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오메가3 드시면서도 비타민C 꼭 잊지 말고 하루에 한 6000ml에서 10,000ml 정도는 추가해서 먹어보세요. 비타민C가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또 비타민C가 결합 조직이라고 해서 이게 또 콜라겐 합성에 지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거든요. 그래서 비타민C가 혈관도 더 좋게 하고 피부도 더 좋게 하는 작용이 있는데 오메가3랑 같이 상승 작용이 있으니까 이렇게 같이 먹으면 훨씬 더 좋을 수 있고요. 당연히 비타민 B 또 따라가야 되겠죠. 비타민 C를 6000ml 이상 먹게 되면 비타민 B, 제 이름 비타민 B가 있잖아요. 제 진약사 몰에 보면 그거를 하루에 한 알 정도는 꼭 추가해서 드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아마 그 뭐 콜레스테롤 검사를 했을 때나 여러 가지 염증 수치 검사를 했을 때 확실히 더 개선되는, 뭐 열이면 열, 백이면 백 모든 사람이지는 않겠지만 제 생각에요. 이 세 가지 정도만 오메가3, 비타민 B, 비타민C 요 세 가지 정도만 꾸준하게 한 석 달 정도 섭취를 해도요, 상당히 여러분들이 그 혈액 검사 수치나 자기 몸으로 느끼는 이런 여러 가지 그 변화를 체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좋은 방향으로. 제가 이제 다시 식물성 RTG 오메가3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식물성 RTG 오메가3가 이제 동물성이라는 그런 그 좀 부담스러운 거를 좀 낮춰주고 식물성이니까, 그리고 EPA는 들어있지 않지만 DHA가 탁월하게 많이 들어있어서 뭐 어린 학생들 공부 많이 해야 되는, 머리 많이 써야 되는 학생들이나 뭐 사무직에 있는 사람들이나 기억력 감퇴 이런 게 걱정이 되시는 분들, 또 노인들 중에서 치매 이런 거 걱정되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일반 RTG 오메가3보다 요 식물성 RTG 오메가3가 좀 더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근데 요 이제 모든 오메가3의 제 제품에는 RTG가 붙어 있잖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제품 말고 일반적으로 시중에 나와 있는 오메가3를 선택하실 때도요, 앞에 꼭 RTG가 붙어 있는 거를 쓰라 그래요. 이게 이제 어려운 화학명인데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자연 상태랑 동일한 그 구조로 되어 있어서 흡수율은 굉장히 높였고, 그 대신에 자연 상태에 있는 것은 순도가 낮거든요. 근데 이거를 순도도 같이 높인 거예요. 순도를 높이고 흡수율도 같이 높인 그런 제품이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게 앞에 RTG가 붙어 있는 거거든요. 병원에 가면 그 의사 선생님들이 처방하는 오메가3가 있잖아요. 그거는 RTG가 아니라 EE 타입이에요. 순도는 높은데 자연 상태와 같이 그런 구조로 되돌려 놓지를 않았기 때문에 흡수율이 낮아요. 그래서 보통 오메가3, 나는 오메가3 소화가 안 돼서 잘 못 먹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사실 병원에서 처방하는 오메가3는 조금 걱정스러워요. 그게 순도는 높지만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굳이 병원에서 처방한 그 RTG가 붙어 있지 않은 EE 타입의 오메가3를 드실 때는요, 뭐 소화제를 좀 곁들여서 드시라, 아니면 비타민C를 동시에 같이 먹어라, 그런 거를 제가 대안으로 제시를 해요. 비타민C만 먹어도 우리 몸에 소화액 분비를 좀 촉진하는 작용이 있고요. 또 소화효소제 있잖아요. 훼스탈이나 베아제나 그 효소만 들어있는 소화제가 있어요. 이런 거를 같이 한 알씩 섞어서 복용하게 되면 그 소화제가 어떤 습관성을 일으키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그나마 이 EE 타입의 오메가3의 흡수율을 높여주니까 이익이 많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RTG 타입은요, 저도 처음에 걱정을 많이 했어요. 이게 오메가3라서 하루에 두 알, 세 알. 저도 소화력이 상당히 떨어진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또 아직까지는 환자라고 봐야 되니까 암 환자라고 봐야 되는 그런 처지잖아요. 제가 작년 9월에 진단을 받아서 제가 병원에서 추적 관찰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근데 저 같은 사람이 이제 위 기능이 이제 항암제 때문에 현저히 떨어져 가지고 뭘 잘 먹지를 못하는데, 그런 제가 RTG 오메가3를 하루 두 알, 세 알 거뜬히 먹는다라면 안심하셔도 되겠죠. RTG 오메가3가 달리 RTG가 아니더라고요. 저게 확실히 소화력이 높아요. 제가 이제 뭐 고등어 같은 생선 있잖아요. 좀 기름기가 높은 그런 생선, 뭐 조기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그런 거를 이렇게 기름에 구운 거는 제가 소화가 안 돼서 잘 못 먹거든요. 그거 몇 점만 먹어도 나중에 기름 냄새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런데 제 거 RTG 오메가3는 뭐 두 알 정도를 한꺼번에 먹어도 식후에 먹으면 그런 일이 없어요. 저는 또 항상 오메가3를 비타민C랑 같이 먹거든요. 여러분들 제 이야기 참고하시고요. 식물성 RTG 오메가3 가격은 약간 비싸지만 나름 활용 가능하겠다 판단이 드시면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제가 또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게요. 저희 진약사몰에 있는 오메가3 품질에 비해서 가격이 시중에 비해 가지고 한 30%, 40% 정도가 싸다는 거 제가 굉장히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다른 제품을 폄하할 그런 마음은 없지만 일단 이렇게 좋은 오메가3 같은 것은 단가가 조금이라도 싸야 이제 평생 내가 조금이라도 더 먹을 수 있다, 부담 없이 온 가족이 다 먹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품질 대비, 품질은 높이고 가격은 떨어뜨리고 이런 거를 제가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좋은 이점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